안녕하세요. 당구홀릭 채널지기 폴드랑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참고하실 만한 배치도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배치도 상황 잠시 살펴주시고요. 나라면 어떤 초이스를 할까 고민도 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기본적 초이스 원칙으로 본다면 큐볼과 가까운 노란 공을 1표적구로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노란 공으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녀석은 아무래도 옆돌리기죠. 하지만 평범한 두께로는 키스 제거가 거의 불가능한데요. 두께를 두껍게 사용해야 하므로 스트로크 난이도 어렵고요. 당점 잡기도 쉽지 않죠. 충분한 연습량이 없다면 아무래도 쉽게 선택하긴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길게 횡단 더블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녀석도 스트로크 난이도가 꽤나 높기 때문에 선택하기 만만치 않죠. 결론적으로 이 두 방법은 거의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거리는 좀 멀더라도 한눈에 들어오는 녀석이 있죠. 얇은 두께만 잡아준다면 왠지 뒤돌리기 코너 라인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얇은 두께 공략에 자신 있다면 충분히 선택해 볼 만하죠. 하지만 현 배치도 상황은 거리가 멀어도 너무 멀죠. 더구나 얇은 두께를 잡는다고 해서 무조건 득점되는 상황도 아니고요. 네, 감각적으로 약간의 속도감을 살려줘야 그나마 득점 라인이 만들어지는 상황이죠. 때문에 은근 스트로크 난이도도 있다는 것이죠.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녀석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이 녀석 비껴치기인데요. 네, 비껴치기 시스템으로 공략값을 살펴보겠습니다. 1표적구 위치값은 3이지만 블랙각이 튕겨 올라오는 상황이므로 4로 읽어줘야 하고요. 3쿠션 득점 지점은 5죠. 이 두 값을 합해주면 9가 되고요. 이때 큐볼 입사각 값도 9가 나온다면 비껴치기 공략이 가능한 조건이 되죠. 네, 아쉽게도 반 포인트 부족한 상황인 것이죠. 때문에 현 배치도에서의 비껴치기는 거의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진짜 공략할 수 없는 건지 살펴봐야겠죠.
네, 알고 보니 현 배치도는 비껴치기로 충분히 공략 가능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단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불가능하고요. 어떤 테크닉이 살짝 요구된다는 것이죠. 비껴치기 공략법이 갖는 절대적 기준값이 하나 있죠. 1표적구를 수직 입사시켜줘야 한다는 것이죠. 1표적구가 수직 입사될 때 큐볼은 살짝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는데요. 바로 이 분리각 부분을 완벽하게 처리해야 비껴치기 라인이 완성되는 것이죠. 네, 현 배치도는 분리각을 아무리 완벽하게 만들어도 약 반 포인트 부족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작은 테크닉 하나만 추가해 주신다면 얼마든지 공략 가능한 배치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먼저 득점 라인을 실패 상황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자는 것이죠. 네, 보다시피 1, 3 쿠션 그닥 차이 없죠. 굳이 차이점을 찾으라면 이 쿠션 반사각의 휨 현상이 조금 더 걸렸고요. 때문에 이 쿠션 지점이 공 한 개 정도 더 바깥쪽으로 잡혔다 정도죠. 하지만 3쿠션 지점은 변화 없이 동일한 지점이죠. 이상한 점은 바로 이 3쿠션 반사각인데요. 느닷없이 엄청나게 펼쳐진다는 것이죠. 미스테리 좋아하시죠? 당구를 치시면 놀라운 현상들을 눈앞에서 생생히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대략 감을 잡으셨을 텐데요. 네, 충돌 반발력을 이용해 회전력을 극대화시켜준 것이죠. 즉 두께를 두껍게 4분의 3 두께를 사용한 것이죠. 현 배치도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4분의 3 두께로 표적구를 코너 쪽으로 깊게 넣어주셔야 합니다. 비껴치기에서 사용되는 최대 회전 당점은 3시 3팁이죠. 이때 4분의 3 두께로 충돌하게 되면 큐볼에 걸리는 실제 회전량은 2배 이상 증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스핀샷 회전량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네, 미스터리는 마침내 이렇게 풀려지고 있었던 것이죠.
딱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폴드랑도 머리 안 아프고 정말 좋겠는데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거침없이 제3의 궁금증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네, 마저 살펴드리겠습니다. 회전량이 증가하게 되면 1쿠션 반사각 또한 엄청나게 증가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되면 득점 라인을 어떻게 읽으라는 것이냐, 걱정이다 라는 것이죠. 네, 걱정하실 필요 1도 없습니다. 회전력이 아무리 증가한다 하더라도 그 효과는 절대 즉각 나타날 수 없기 때문이죠. 쿠션에서 튕겨져 나오는 큐볼 속도와 진행 거리 때문입니다. 회전력이 반사각을 증가시키려면 결국 바닥 마찰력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요. 속도를 가지고 튕겨지는 큐볼에는 바닥 마찰력이 작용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것이죠. 또한 이 쿠션 거리도 가깝죠. 역시나 바닥 마찰력이 작용할 수 없고요. 때문에 1, 2 쿠션에서 일정량 이상의 회전력은 절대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3팁 회전력이나 6팁 회전력이나 그 반사각은 거의 동일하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 속도가 줄어드는 3쿠션 지점에 도착해서야 비로소 회전력에 최대로 작용된다는 것이고요. 스트로크는 딱 하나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요. 길게 밀어치기보다는 속도감을 살려서 짧게 밀어주는 샷이 좋습니다. 네, 살짝 타격감으로 보낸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샷 느낌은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네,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그럼에도 부족하다 하실 것 같아 다음 시간에 유사한 배치를 하나 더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폴드랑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당구 되시고요.